많은 분들께서 팬레터를 많이 보내주셨어요.
여러분들의 마음을 대변한다라는 느낌으로 제가 감정이입을 이빠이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츠보미님. 저는 30대 한국 남자입니다. 결혼을 앞두고 있는 평범한 직장인이에요.
개인 문제로 츠보미님 팬미팅에는 참석하지 못할 것 같지만 츠보미님과의 추억이 있어 이렇게 진심을 담은 팬레터라도 이메일로 보내드립니다. 방금 여기 편지 남겨주신 분께 분명 어디선가 듣고 있을 거거든요. 간단하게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個人的な問題がある中、お手紙を、メールをくださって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れからも見守っていてくださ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네, 박수 보내주시죠. 네. 이어서 다음 사연 말씀을 드립니다.
2006년 서울에서 재수 생활을 했는데요. 이때 츠보미님이 AV 업계에 데뷔했습니다. 그때 굉장히 외로웠고 심적으로 힘들었는데 츠보미님을 보며 많은 위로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2006년이면 이제 13년 전이죠. 2006년에 재수했으니까 지금쯤 700수 하고 계시겠네요. 제 의견입니다.
어쨌든 굉장히 외로웠고 심적으로 힘들었지만 많은 힘이 되었다. 네, 좋습니다. 이어서 또 바로 다음 사연을 말씀을 드릴게요. 굉장히 진심이 담긴 정말 가슴 저린 듯한 내용입니다.
츠보미님이 세상에 남겨주시고 계신 육체적 헌신, 이제 이 부분을 잘 전달해 주셔야 됩니다.
수십억 마리의 제 분신들의 분출이 제 정신을 잡아줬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대학에 합격을 했습니다.
そのおかげで私は中学。
뭘 얘기하고 싶은지 모르겠네요. 또 많은 분들이 해주셨어요. 첫사랑에 실패하고 군대에 들어갔습니다. 이후에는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요. 당시에도 츠보미님은 저에게 큰 힘이 됐습니다.
눈물 대신 분신을 흘렸고 아픔 대신 절정을 맞이하며 힘든 시기를 버텼습니다.
뭔 얘기가 하고 싶으신 걸까요? 네.
一体どんな話でしょうか。
다음 사연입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한국은 AV 감상이 불법입니다. 어쩔 수 없이 어둠의 경로를 통해 츠보미님을 봐왔습니다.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건 유튜브 채널 구독이나 팬미팅 참석 정도가 아닐까 합니다. 양심이 있는 남자들이라면 이것이야말로 강호의 도리를 지키는 게 아닐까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전 사연이에요. 츠보미님이 행복하시면 좋겠습니다. 저 역시 행복하겠습니다.
私も、
츠보미님의 작품은 영원히 제 마음속에 제 하드디스크 안에 자리 잡고 있을 겁니다.
そして私のハードディスクの中に、最後です。
마지막 말입니다. 멋진 말이네요. 우리들의 청춘은 츠보미로 살아왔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봤는데 어떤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そうですね、素敵な <laughs> 文章もあり、面白くもあったんですけど、やっぱりしんどい時って誰にでもあると思うんですよ。日本人もあるし、韓国人も誰でもあることじゃないですか。なんですけど、なんかそういう時に、気分転換として、私の何かを <laughs> 使ってくれるとすごく嬉しいです。
박수 보내주세요. 네. 그만큼 이렇게 전 세계에 우리 츠보미 씨를 사랑하는 분들이 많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はい、すごく心に染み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